귀마 대 귀마인가요? 아, 원앙마네. 자, 양귀마 한번 가보겠습니다. 자, 양귀마 제가 잘 못 두는데 저는 양귀마를 좀 특이하게 둬요. <laughs> 똑같이 대칭이라 가지고 여길 먼저 올리는 나 안 올리나 똑같아요. 아, 이게 하사범님 스타일이에요? 아, 이게 하사범님 스타일이구나. 양귀마 제가 뭐 전공은 아니지만은 한번 흉내 정도는 뭐 내보죠. 아, 여기 한 칸 올려가지고 나오려고 하나? 잘 모르겠습니다. 일단은 네, 상대 원앙마예요. 어, 상 나왔어요. 야, 여기 들어서네. 나오겠다는 거네요. 나와도 별 그 실속이 없는 것 같은데 제 생각에는 굳이 나오려고? 이게 나와가지고 나중에 견마 차야 돼요. 이 포즈는. 이렇게 진마 차는 거는 별로 안, 진마가 하는 건 별로 안 좋습니다. 너무 공격적으로 두면 후수가 약간 좀 장기가 안 좋아질 경우도 많더라고요. 나중에 진마 나오고 포를 뒤로 넘겨가지고 이쪽을 공격하나? 그쵸, 견마 차죠. 왜냐면은 진마 차면, 진마가 나오면은 나중에 한 칸 들어섰다가 이렇게 가면은 여기가 되게 약해져가지고 일단은 차 나온 걸 좀 불편하게 만들어야겠습니다. 이렇게 돌리나? 그쵸, 이렇게 열죠? 열어주면은 뭐 양득이니까 나쁠 게 없죠 뭐 저야. 그리고 이 형태는 살을 이렇게 닫아야 되잖아요. 이렇게 닫진 않을 거 아니에요. 차가 이쪽에 있으니까. 이렇게 닫고 궁수비하기가 참 애매해요, 이 장기가. 보통 이런 형태를 어떻게 푸냐면은 상이 이렇게 들어가가지고 다, 다음에 이쪽 상이 또 나와요. 그래서 상이 서로 연결해주는 형태를 갖추고 포를 이렇게 넘깁니다. 하포로 넘기고, 그래서 이 포를 다시 뭐 귀나 아니면 면으로 안착하는 그런 형태인데, 일단 이쪽이 차길이 열려가지고 저는 뭐 나쁠 게 없어요. 아, 이거는 뭐 귀상이네.
수비를 해야 되나? 자, 수비를 할지. 근데 이 형태는 일단은 뭐 이 포가 활용이 안 되니까 중포를 두죠. 네, 은근히 이 차를 이제 위협을 할 겁니다. 사실 제가 두는 거는 좀 정통 양귀마는 아닌 것 같아요. 원앙 상대할 때. 근데 그냥 수읽기로 두고 싶은 수 두는 거예요. 맞는지 잘 모르겠지만. 나중에는, 아, 그쵸. 대차를 하죠. 예, 대차하는 게 보통의 감각인데, 저는 이제 대차를 하면은 이 자리를 이제 잡고 싶어가지고 찌르겠죠? 감각적으로. 자, 여기서 제가 여길 간 이유를 좀, 이 자리가 워낙 좋은 자리긴 해요. 근데 여길 찔렀을 때 뒤로 뒤집는 게 아니에요. 포를 여길 넘겨서 살을 달라고 해요. 받아줄 때 상이 나가면은 이쪽에 병이 깔끔하게 죽거든요. 이 병이 이렇게 넘겨도 죽죠. 여기 걸리고 상이랑 차이에서 여기 병 걸리고 하니까 결국엔 대처하는 게 안 좋은 수 같습니다. 제가 이 자리를 잡아버린 순간에 와, 여길 견제를 하네. 왜 이렇게 밀, 밀어버리고 싶지 이거를? 저를 밀면은 좋죠. 저를 밀면 좋은데 그렇게 큰 소득이 없는 것 같아요. 그냥 뒤로 돌아오겠습니다. 이것도 뭐가 죽는 것 같은데 아무리 봐도 아무리 봐도 뭐가 죽을 것 같아요. 자, 여기서는 어떻게 손해가 발생할지. 밀면 좋긴 해요. 상머리를 딱 누르니까. 근데 좀 차끼리 막히는 의미도 있고, 고작 해야지 그냥 상이랑 졸이랑 바뀌는 정도? 자, 얘를 걸었을 때 요렇게 가면은 이제 여길 날라가가지고 피하면은 뒤로 가고, 당기면은 그냥 병 하나 공짜로 먹는 거고. 근데 여기 들어오는 수가 있어요. 당기고 먹을 때 상이 멱을 맞고, 피하면은 이 상이 여기까지 파고드는 거죠. 자, 그런 수가 가능할지 한번 봐야겠습니다. 요런 자리도 나중에 기분이 나쁠 수가 있어요. 꼬리 나자고 할 수 있어서 밀어버린다든지 아니면 피하진 않겠죠? 피하나요? 피하면 이제 차가 여기 가서 이 병이 깔끔하게 잡히는 거고, 요렇게 피할 때 먹으면은 상이 끼우면은 여기 지켜주는 게 끊, 끊기니까 뭐 여길 넘어온다든지 하고, 그때 상이 파고들면은 다시 이제 포를 여기로 넘겨가지고 벽을 막으면 되기 때문에.
자, 이거는 뭐 일사천리죠. 들어올 거예요 아마. 예, 들어오면은 가고 다시 들어올 텐데 그때 그냥 다시 막으면 돼요, 이걸로. 예. 아, 여기까지도 이분이 이제 생각을 했구나. 근데 이제 이걸 또 이제 생각을 해봐야 될 문제가, 이거를 이제 이교환이거든요. 포와 이 상 위치 이교환인데, 이 상이 들어와가지고 나중에 그냥 죽어버리면은 완전 손해고, 밀다 미는 게 아픈데 이거는. 자, 일단 당기고 밀면은 차가 이렇게 오나요? 네, 먹으면 먹고 먹. 자, 그 다음에 밉니다.
십 초 남았습니다.
이제는. 네, 밀면은 여기밖에 못 가요. 아, 요거 먹자고. 아무래도 이제 이 자리가 좀 차가 시-, 싫죠, 여기 있는 게.
십 초 남았습니다.
궁틀? 크, 이거 찌르면은 후퇴? 아, 근데 이 포가 빨리 쓰면 좋은데. 여길 때리고 장군. 이게 사실은 제가 의도한 건데 좋은 건지 나쁜 건지 잘 모르겠다. 아, 이거 미는 거 안 되는구나. 아, 미는 거 되는데 지금도. 밀었을 때 포가 먹으면요, 여길 밀어요. 그러면은 얘가 움직이면 얘가 죽고, 그렇다면 안 밀 이유가 없나? 천천히 두죠. 요거 먹진 않겠지. 아, 은근히 이 포가 좀 기분 나쁘네.
십 초 남았습니다.
찾길 딱 막고 있어가지고. 아, 돌아가네. 자, 요쪽에서 한번 싸움을 걸어보죠. 여기서 제가 초반에 병을 하나 취했기 때문에 이쪽에서 좀 싸움을 걸어보죠. 먹으면은 차로 병을 안 먹죠. 뒤에 있는 병을 먹죠.
십 초 남았습니다.
그럼 면포에서 여기도 걸리고, 가만히 있으면 먹고 이제 면포에서 죽으니까. 아, 이렇게 가야 되는 건 맞아요. 그거는 맞는데 일단 기물 형태가 아주 그냥 사납죠. 자, 장군을 한 방 때리고, 졸이 많이 클 것 같아요, 이거. 아, 이 포만 빨리 쓸 수 있으면 좋은데, 그럼 얘를 피하고 써야 되나? 어? 허허. 졸이 큰다고 경고를 했는데 떨린다. 음. 나중에는요, 그냥 상이랑 마랑 교환해버리고 중포 그냥 쓰는 게 나을 것 같아. 그래서 빨리 여기 잡는 게 오히려 더 빨리 이길 것 같습니다. 이 상마대 무서워가지고 여기 지키고 있을 이유가 없을 것 같은데. 이거 먼저 먹어줄 이유가? 이유가 없죠. 아마 먹을 거예요. 예. 먹고,
십 초 남았습니다.
아, 연장 한번 하네요. 먹으면은 차대를 할까요? 차대하고 먹으면 안 된다고요? 왜 안 돼? 아, 대차? 아, 대차가 있나? 아, 대차가 있네. 대차를 해버리는 사악한 수가. 대차하면 근데 포가 이렇게 넘어와요.
십 초 남았습니다.
자, 차 드세요. 던지겠습니다. 그러면은 선택권은 포를 넘긴다든지 아니면은 차가 두 칸 빠지는 수. 두 칸 빠지면은 상이 날아가면은, 이거는 근데 좀 실수예요. 보세요. 이게 차대가 아닙니다. 차대가 아니에요. 차대가. 실수죠. 장군에 끝나요. 네, 이게 <laughs> 잘못 두셨네. 그러면 차가 두 칸 들어서는 수밖에 없었네. 그쵸. 끝났죠? 아, 차가 그냥 죽었어요. 이거 복귀 좀 해주세요, 청소년님. 아, 이걸 또 이렇게 두나요? 아니, 어떤 다른 수가 있다면서요. 그 좀 알... 하하.
상 뜨면 되죠. 네, 네, 잘 뒀습니다. 음. 양귀마 재밌네. 양귀마 괜찮네. 예. 여기서 아, 대처하는 수가 엄청 좋았네요. 요렇게 갈 수밖에 없나요? 아, 원앙마 살, 상대할 땐 양귀마입니까? 이렇게 가면 죽나봐요. 아, 이렇게 하면 되나? 요렇게 하면은 이제 요렇게 몸빵하는 수가 있어서 요렇게 가면 요렇게 갈 때 요렇게 가면은 뭐 많이 먹긴 많이 먹는데 밀고 뭐 후퇴할 때 좋긴 좋죠. 어떻게 둬도. 예. 원앙마 상대할 때 양귀마도 괜찮은 대안입니다. 근데 원앙마 초고수를 만나면은 네, 못 잡죠. 원앙마 초고수 만나면은 좀 원앙마가 좀 유리한 측면이 있어요. 워낙 연구가 많이 돼 있기 때문에 양귀마 상대로. 뭐 보면 요장군에 그냥 통이잖아요.
Open eye.